두 번째는 모타의 종류 중에서 인덕션 리버 브레이크만 일단 보려고 하는데요. 인덕션 리버 브레이크를 이제 의미하는 겁니다. R이면은 이제 reversible 모타고요. 근데 이 모타의 특성이 어떻게 틀린지 제가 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자, 제가 동영상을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지금 이제 회전을 하기 시작할 때, 어, 가장 이 화면에서 봤을 때 제일 하단에 있는 제품은 먼저 멈춰요. 전원을 투입했다가 전원을 차단했을 때 가장 맨 밑에 있는 모타가 브레이크 모타인데, 브레이크 모타가 멈추고 그 다음에 reversible 모타가 멈추고 인덕션 모타가 멈춥니다. 다시 볼게요. 전원을 차단했을 때 맨 밑에 거 멈추고 그 다음에 멈추고 마지막에 이 인덕션 모타는 뭐 돌아가기 계속 돌아가죠. 이 모타가 이렇게 특성이 각각 있어요. 자, 얘는 이제 먼저 멈췄죠. 얘는 이제 강제로 브레이크로 잡아주는 거예요. 전원을 차단했을 때 모타 뒤에 달려있는 브레이크 장치가 멈춰 세우는 겁니다. 두 번째 있는 모타는 reversible 모타인데요. 이 reversible 모타를 뒤에를 이제 분해를 해서 보시면 모타가 회전하는 축을 요 이제 스프링 앞에 달려있는 흰색이 이제 세라믹인데요. 세라믹을 통해서 이 축을 계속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. 항상. 그 모타 힘의 약 십 퍼센트 정도의 힘을 뒤에서 강제로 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모타를 계속 뒤에서 저 스프링 힘으로 누르고 있으니까 전원을 차단하더라도 조금 빨리 멈추게 되는 거예요. 인덕션 모타는 멈추기 전까지는 계속 돌아가는 거죠. 완전히 그 모타의 부하 관성만큼 회전을 하고 멈추게 되는데, 브레이크 모타는 모타 뒤에 완전히 강제로 브레이크 장치를 사용해서 멈추게 되는데, reversible 모타는 모타 뒤에 요 이제 스프링의 힘을 통해서 세라믹이 계속 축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약간 부하를 잡고 있는 상태죠. 그래서 이렇게 멈추는 특성이 틀리게 되는데요. 음, 이거를 이제 저희는 오버런이라고 합니다. 오버런이라는 얘기, 뭐 야구에서도 일 루주, 일 루까지 달려가는데 일 루에 바로 멈추지 않고 멈, 지나쳐 가잖아요. 그 이제 지나쳐 간다라는 이제 표현인데, 이 오버런을 방지하기 위해서 인덕션 모타에다가 이런 reversible에 들어가는 요 간이 브레이크 장치, 세라믹과 스프링을 이용해서 모타 축을 잡아주거나 아니면 브레이크 모타를 이용해서 완전히 축을 멈추는 그런 어, 세 가지 모타로 분류가 되는데, 인덕션, 리버, 브레이크 이렇게 이제 각각 사용이 이제 각각 그 모타의 용도에 따라서 적당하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인덕션 모타는 말 그대로 그냥 회전하는 컨베이어가 있으면 그냥 전원을 투입했다가 멈추면 되는데, 이 reversible 모타는 약간 조금 빨리 멈추고 싶을 때 사용을 하는 거고요. 브레이크 모타는 조금 더 빨리 멈추고 싶을 때, 브레이크 모타는 이제 수직 부하에서 전원이 차단됐을 때 부하가 움직이지 않게끔 하는 용도로도 사용되게 되는데요.